자기 하루 일과를 랩으로 쓰는 거예요, 맨날. 그래서 불러달라고 했는데 불러주진 않더라고요.
진짜 보면 행복할 것 같아.
좋을 것 같아요.
돈만 많으면 진짜 행복할 것 같아.
좋을 것 같아요. 돈 너무 많은.
음, 돈만 많으면.
그렇죠.
티비나 핸드폰을 많이 보는 편인데 요새 그 넷플릭스, 넷플릭스를 많이 보는 편입니다.
아, 넷플릭스. 어, 주로 어떤 거 드라마 많이 보세요? 영화 많이 보세요? 아니면 저처럼 애니메이션 보세요? 거나야로! 뭐 이런 거 보세요?
실내에서 즐길 수 있는 취미를 조금 더 많이 하는 것 같아요.
음.
소품 만드는 거나 요리 아니면은 영상 보는 거, 그냥 편히 할 수 있는 걸 하는 것 같은데, 소품이나 요리하는 거는 취미를 즐기면 결과물이 나오잖아요.
어.
주변 사람한테 나눠주거나 같이 가족끼리 만든 요리 먹거나 이렇게 즐기는 것 같아요.
음. 직접 요리를 하시나요?
네, 네, 그쵸.
우와.
음. <laughs> 아,
전 아예, 아예 요리를 안 해가지고. 신기하다.
저는 다음 편을 기다리는 게 너무 싫어서 몇 부작 딱 있는 거 완결된 게 좋더라고요.
음.
딱 그냥 하루 만에 그냥 다 보고 끝나요.
그게 막 십사 부작이면 열네 시간짜리 아니에요. 다 하루 만에.
하루 종일 그냥 봐요. 밥 먹으면서도 보고 화장실 가게 되면 핸드폰으로 보고.
어, 되게 좋은 생활이네요.
<laughs> 좋은 거 맞아?
<laughs> 제가 볼링에 빠진 적이 있었어요.
볼링도 비용이 진짜 어마어마하던데.
어마어마합니다.
어.
공만 산다고 다 되는 게 아니긴 해요.
아, 장비도 다 사신 거예요?
네. 공이 그때 싼 걸 샀는데 십오만 원짜리. 공 가방이 필요하겠죠? 두 개 넣을 수 있는 거를 샀는데 그게 이십만 원. 아대도 그것도 십만 원짜리를, 볼링화가 있습니다. 그래서 볼링화를 십오만 원짜리를 했어요.
아이고.
저는 콘서트 가는 거 좋아하거든요.
어?
보는 거.
어디 가보셨어요?
저는 한 아이돌밖에 안 좋아해서 방탄소년단밖에 안 갔거든요. 한 번 가는데 삼십? 꽤 쓴 것 같아요.
뭐 하는데 삼십이에요?
그러니까 예, 차비, 식비랑 티켓 비용하고 또 가면 또 뭐 사야 되는 게 있어요.
차비랑 식비랑 티켓비랑.
그러면 막 굿즈 같은 거 있잖아요. 보면서 응원봉도 필요할 테고 아니면 뭐 관련된 물품도 파니까 자제해야지 삼십 정도?
음...
근데 이게 끝이 아니죠. 하드볼 십만 원짜리를 사서 지공비까지 이제 십오만 원이 이렇게 들었는데, 제가 한 번에 가면 네 게임에서 많게는 여섯 게임을 쳤어요. 육 개월을 쳤습니다. <laughs>
와, 그럼 얼마나 나온 거예요?
거의 뭐 한 삼백이 넘게 나간 것 같아요. <laughs> 네.
친구가 애니메이션에 있는 캐릭터를 덕질을 하는 거예요.
네. 오.
배구 애니메이션 하이큐 아시나요?
아, 네네, 알아요.
그 애니메이션에 있는 캐릭터의 인형도 사고요. 그 애니메이션 관련된 뭐 극장판 나오면은 그, 네, 막 디브이디도 사고 집에 가면은 포스터도 막 붙어 있고 막 그 정도로 되게 좋아하는 거예요.
아, 영화. 아, 아.
그 랩을 되게 좋아하는 친구가 있었어요.
아, 랩이요?
그 친구 핸드폰을 딱 봤는데 메모장을 봤는데 무슨 랩 같은 그런 게 항상 써져 있는 거예요. 몇 개가.
가사가.
어, 몇 개가 이렇게.
오.
자기 하루 일과를 랩으로 쓰는 거예요, 맨날. 그래서 불러달라고 했는데 불러주진 않더라고요.
아, 그래요? 아, 뭐야. 그게 래퍼 덜 됐네. <laughs>
저는 땅을 사는 게 취미이고 싶어요. 그냥 보러 가자마자 마음에 들면 그냥 사는 거야. 돈이 많으니까.
그러면서 이제 내 땅 구경도 다니고 내 땅 건설되는 것 구경하고 이런 취미.
근데 전 팔진 않을 것 같아요.
어, 어, 안 팔아요?
그냥 내가 그냥 다 가지고 있는 거야.
그건 그냥 지구정복 아니에요? <laughs> 이 정도면은 그냥 미강국을 건설하시겠는데요?
욕심이 그득해가지고.
음.
전 진짜 만약에 돈이 많으면 만화 카페 하나 제 명의로 된 거 하나 차리고 집에는 홈시네마 만들어가지고 진짜 막 양쪽에 사운드 막 팡팡하게 들리고 스크린 화질 진짜 초고화질로 해가지고 맨날 그 블루레이 또 그걸로 깔아가지고 진짜 보면 행복할 것 같아요.
아, 빵빵. 아, 어, 좋을 것 같아요.
돈만 많으면 진짜 행복할 것 같아요.
되게 좋을 것 같아요. <laughs> 돈 너무 많은.
음, 돈만 많으면.
그쵸.
<laughs> 미강국 특산품은 뭐예요?
<laughs> 성심당이요? <laughs> 빵을. 빵이 특산품이에요. 나이 먹기 전에는 많이 돌아다녔거든요. 진짜 하루 종일 그냥 밖에만 있었어요.
어, 네.
근데 몸이 많이 힘들다 보니까 집에 많이 있더라고요.
음. 그래서 <laughs> 나이가 어떻게 되신다고요?
비밀이에요.
<laughs> 아, 네. 네, 그렇습니다.
이게 한 살 한 살 먹을수록 약간 바뀌어요.
음.
꼰대 같은데?
누가 그러면 우리 서른 중반 후반인데?